안녕하세요, 타일입니다. 제품 판매를 하다보면 제품 생산 공정부터 배송까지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것이 두개가 아니죠. 또한 잠재 고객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홍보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는 일도 빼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동영상 광고를 위해 특별히 촬영을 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리소스들을 잘 재활용하면 멋진 카드뉴스나 동영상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미 보유하고 있는 이미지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빠르게 동영상 광고를 만든 사례 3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타일을 처음 이용하시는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각 슬라이드마다 무조건 이미지나 영상을 넣어야 한다는 강박일 것입니다. 이 콘텐츠를 보시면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시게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이처럼 딱 필요한 영역에만 이미지를 넣으면서 텍스트를 강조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깔끔하면서도 몰입도 있지 않나요? 또한 마지막에 실제 촬영한 영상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콘텐츠에 대한 신뢰도까지 더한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 영상은 16초짜리의 짧은 광고 영상인데요. 여기에 사용된 리소스들은 모두 쇼핑몰 상세 페이지를 위해 만들어진 제품 이미지들입니다. 쇼핑몰의 경우는 이처럼 제품 하나를 설명할 수 있는 수많은 리소스들을 보유하게 되는데요. 이를 타일에 넣고 적절히 텍스트만 넣어줘도 멋진 동영상 광고 하나를 빠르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보면 이처럼 짧은 광고 콘텐츠를 자주 보실 수 있는데요. 짧은 텍스트와 어우러진 이미지가 빠른 호흡으로 전개되면서 고객들의 직접적인 클릭을 유도하는 광고입니다. 이 콘텐츠의 특징은 이미 보유하고 있는 이미지의 여백을 적극 활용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타일에서는 어떤 이미지 위에 텍스트를 넣어도 자동적으로 가독성을 보장해주지만 이처럼 여백에 텍스트를 넣게 되면 훨씬 완성도 높은 콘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미 보유하고 있는 비주얼 리소스들을 적극 재활용해서 동영상 콘텐츠화한 사례 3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SNS 동영상 광고나 카드 뉴스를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감이 오셨나요? 그렇다면 타일을 활용해서 일단 쉽게 시작해보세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